왼 왼쪽 방 들어가면 안 돼. 왼쪽 방에 터렛 있어. 저거 터, 터렛 있다고, 터렛.
뭐라고? 그게 뭐야?
총 맞아 죽는다고!
오케이.
총 맞아 죽는다고. 가자, 여기로 가자, 여기로.
잠깐만.
와! 갑시다. 한번 확인?
어, 확인? 확인.
확인, 확인 갔다 올게. 어? 얘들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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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, 나 버리지 마! <laughs> 얘들아! 얘들아! 미안해! 내가 미안해! 얘들아! 얘들아! 야, 임마! 야! 어디 있어? 어디 있어, 얘네? 아이, 방구. 아, 여기 있네. 아이, 방구 써. 얘들아! 저기 있다! 야, 임마! 야! 아! 어, 잠깐만, 나 떨어진다. 와, 미친! 나 억감! 얘들아!
형 어디 갔었어?
아, 형 어디 있었어?
얘들아, 왜 나 버리고 가?
무슨 소리야?
아니, 뭔 소리야?
우리 여기 계속 있었는데.
우리 계속 여기 있었는데.
엥? 나 들어가자마자 나왔는데. 한번 확인?
아, 여기.
어, 확인? 확인.
오케이, 오 초 제로백 보여주나?
일. 우리 우리 도망가자.
이. 형 안 보이는데?
형 어디 갔어?
형 어디 있어?
어? 야. 야, 이거 혼자. <laughs> 야! <laughs> 야!
어?
<laughs> 저기 저기. <laughs>
어떡해 우리?
왜 무너지?
몰라. 아, 여기서 가만히 있었는데 형이 어디로 갔어?
뭐야?
그냥 우리 안 보고.
아, 그래?
오!
<laughs> 아니, 뭐 하는 거야, 이 사람.
니?
저 다리 왜 무너진 거야?
어? 니들이 니들이 몸무게 개쩔어서 그래.
그니까.
우와! 야, 야, 가만히 있어, 가만히! 가만히 있어! 가만히 있어! 가만히 있어! 아, 그거 너무 쌍남자식으로 가는 거 아니야?
야호!
이걸 안 죽어? 낙댐 없음?
이 게임 낙댐 없음.
뭐야? 아니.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
거구나. 놀란 거구나.
아, 죄송합니다. 아, 반갑습니다. 아, 보지 말자. 눈 깔자.
아, 이제 그만 가.
눈 깔자. <laughs> 저희가 진짜 죄송해요.
야.
아니, 왜
아!
어, 얘 막 무서워하는데?
그러세요? 아니, 왜요?
그러니까 무서워해.
나, 나도 무서움.
놀랐나봐, 얘가. 놀랐네. 놀랐어.
형 그냥 맞짱 떠볼까?
놀랐네, 얘가.
아니, 그럼 짐.
놀랐어.
가셈, 이제!
야, 가요,
아니 이제
야!
이제.
꺼지세!
꺼져!
아, 진짜 우리가 만만해?
<laughs> 만만하긴 해. 야,
아니 꺼지세!
아, 죄송, 미안.
얘들아. 하나, 둘, 셋 하면 <laughs> 바로 뒤에 있는 exit로 뛰어.
오케이.
하나.
하나, 둘, 셋.
셋! 나! 야, 벌집이라도 챙길래?
그럴까?
내가 어그로 끌게.
오케이 오케이. 내가 챙길게.
아야, 아야.
챙겼어, 챙겼어.
때려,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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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뛰어, 뛰어. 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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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으로.
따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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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 따 따 따.
야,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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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라고!
잠깐만, 잠깐만요.
안녕. 아니야, 벌집을 둔 건 넌데 왜 나만 죽이냐고.
어, 정, 어?
어?
형. 아, 어떻게 가, 우리. 가.
우리가 아니라 너야.
그니까. 아, 하필이면 남은 게 이 길치네. 어? 뭔 소리야? 방금 뭐야?
님들!
야야야야야! 잠깐만, 야 뒤에 벌 벌 벌 벌!
뭐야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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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아니 아니 아니
아얘 뭐하냐, 얘
아, 아.
뭐해 멍청이 뭐해 왜 안 움직여 뭐해?
뭐하냐? 야 뭐해?
아니.
오, 떨어질 뻔했네. 어, 야 밀지마, 밀지마, 밀지마.
어씨. 아! 어? 어?
<laughs> 어?
어?
어라? <laughs> 어라라?
뭐라고요?
아니 이런 싹바가지야.
어?
<laughs> 야, 이 뭐하는 거야? <laughs> 야 임마! 얘들아, 얘들아, 나한테 이거 어쩌라는 거니? 나 혼자 여기서 백삼십 원을 모으라고? 어, 뭐야, 맞돌이. 그냥 레전드입니다. 이걸 못해서 떨어지냐? 어? 이렇게 이렇게 못해 이거? 얘들아 이거 못해? 이, 이거를 이걸 못해? 아 얘들아, 내가 여기서 어떻게 백삼십 원을 모으니? 나도 미친 무서운데. 이런 데를 어떻게 가니 혼자서? 다 하면 백삼십사 원! 얘들아! 얘들아, 내가 백삼십사 원을 모았어! 얘들아, 하루 하루 더 버틸 수 있어! 큰 걸 들고 와야지. 야, 이 미친놈들아! 안 돼! 안 돼! 잠시만요! 잠시만요! 가지 마세요! 안 돼요! 나도 여기 사람 있다고! 야, 임마! 안 돼! 여기 백삼십 원 있다고! 야, 이 싹바가지들아!
해고 당하자.
야! 어?
어.
어! <laughs> 야, 나 낙댐 없다며. 야,
아니 이거
야, 낙댐
낙댐,
이거 열지 마 이건.
없다며.
낙댐 없다며.
낙댐 없.
아, 일상.
네?
나, 나 살고 싶다고요. 미친, 내가 제일 잘, 이 개트롤들, 이 개트롤들 사이에서 내가 어떻게 돈을 모아?
원래.
왜?